네, 오늘 아침에 도로도로 페스티발 니케에서 이제 최초로 진행이 된 비공식 2차 창작 동인 행사죠. 이거를 이제 only전이라고도 하는데요. 그 해당 카테고리 하나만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니케 진심이신 분들은 가면 이렇게 니케만 볼 수가 있고요. 저도 니케 진심이기 때문에 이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예약을 해서 갔다 왔습니다. 일반 입장과 fast 입장이 있었는데 이렇게 fast 입장은 2만원이고 먼저 들어갈 수 있고요. 우선적으로 A2 포스터랑 특전 티켓까지 준다고 해서 이거는 뭐 안 할 이유가 없겠다 해서 fast 입장으로 다녀왔어요. 여기 올덴 마인드라는 장소를 대관을 해가지고 진행을 했고 2호선 문래역인데 10분 이상 걸어야 돼요. 힘듭니다. 막 캐리어 끌고 오신 분들도 있고 와, 다리 아프더라고요. 우리 니붕이들 운동 열심히 했죠. 입구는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우리 도황의 용안이 나와 있습니다. 도황은 진짜 간지나죠. 11시 입장인데 10시 55분쯤 도착하니까 사람이 엄청 많더라고요. fast 줄 따로 세우고 일반 줄 따로 세우고 했는데 fast 줄에서 제가 엄청 뒤에 있어가지고 좀 늦게 들어가긴 했어요. 제 친구도 fast 쪽으로 줄을 섰는데 제일 앞쪽에 서지 못해가지고 한 하나씩밖에 팔지 않는 굿즈를 NTR 당하는, 자기 앞에 있는 사람한테 빼앗기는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올라가는 길에 보면 코스어분들 사진도 있고 막 엽서들이 붙어 있는데 이거는 또 특별히 그 잠실에서 했던 거죠. 이렇게 도로시 코스프레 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찍어봤고요. 들어가면 이렇게 돼 있어요. 귀여운 라피, 슈엔도 있고 내부는 이렇게 돼 있는데 약간 강당 같은 거 생각하시면 돼요. 부스도 20개 좀 안 돼요. 규모가 크진 않은데 이게 어떻게 보면 다른 대규모 행사를 갔을 때 있는 니케 부스 다 합친 거보다 지금 이 순간 여기 있는 게 더 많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가치가 있었고요. 한 30분 만에 나왔지만 그 안에 모든 알짜배기를 다 즐겼어요. 왼쪽에 포토존이 있는데 이걸 또 그리신 분이 있어가지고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 옆에는 또 방명록 같은 거 남기신 데도 있고 이게 이제 아까 클레이입니다. 이게 수량이 한 개씩밖에 없어서 늦게 갈수록 하나씩 사라져요. 그러니까 사진을 찍을 기회조차 없었어요. 제 친구는 눈앞에서 라피를 빼앗겼고요. 저도 눈앞에서 바이퍼를 빼앗겼습니다. 7만원짜리, 9만원짜리, 11만원짜리 있는데 다 수작업이고 하나밖에 없는 거라 원하는 사람은 진짜 망설임 없이 지갑을 열 정도로 퀄리티 괜찮더라고요. 놀랍게도 이 루즈는 7만원인데 인게임 루즈보다 싼데 퀄은 더 좋다는 거예요. 그게 정말 무서운 사실이죠. 그래서 제 친구도 바로 샀습니다. 루즈는 진짜 끝없이 고통받는다. 이런 키링들이 있고 근데 이게 보시면 2차 창작 행사라 그런지 가격이 진짜 착해요. 아크릴 스탠드도 요 조그만한 거지만 5,000원이고요. 그리고 이번에 참가하신 분들이 금손 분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게 이제 무산프로님의 컬렉션이죠. 아, 이거 다 가지고 있으면 진짜 행복할 것 같아. 이거는 우리 그 무산프로님 애니메이션에서도 좀 본 장면들이죠. 이건 바로 옆에 부스. 뭐 위에 일단 시선을 빼앗기고 이거는 장패드죠. 23,000원. 이게 공식 굿즈가 아니라 진짜 싸요. 바니걸 4명이 같이 있는데 18,000원이에요. 가성비가 되게 좋아요. 나유타랑 리버렐리오도 있어요. 근데 다 퀄리티가 좋고 가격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것도 퀄 좋죠. 와, 앨리스 요망한 거 봐. 얘는 이미 다 팔렸습니다. 그리고 이분도 항상 오시는 분이에요. 이번 주에 무례한 니케 이런 거 되게 재밌죠. 이런 건 커스텀 피규어죠. 수영복 일레그, 릴리스, 바니걸 엑시아, 브레디까지. 이거는 일레그 아크릴인데 여기서부터 이제 2차 창작의 장점이 나오거든요. 공식 굿즈는 이렇게까지 못 만들어요. 포즈를. 이런 것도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피규어도 퀄리티가 상당히 좋죠. 라피 장패드. 진짜 애들이 입은 건지 벗은 건지 모르겠어요. 배구 라피죠. 애들이 다 그냥 바지를 입을 생각이 없어. 신데렐라 레후.
밑에 둘이 통상적인 아크릴 사이즈예요. 그러니까 위에 건 진짜 큰 겁니다. 여기 도로롱도 매달려 있고요. 이게 현장에서 보면 진짜 크거든요. 와, 이것도 감탄 나왔던 게 난 처음에 보고 아니스 공식 작가분인 줄 알았어. 여기 부스 이름이 아니스 사랑단이었나 그랬거든요. 아사단이죠. 브레디, 일레그, 수니스까지. 완전 전신으로 안 하고 반신으로 또 해가지고 비용을 낮출 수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괜찮던데? 이 신대도 디오라마가 퀄이 좋은 게 거울에 비치는데 앞에는 파란 눈이고 뒤에는 빨간 눈이야. 신데렐라는 앞을 보고 있는데 얘는 지금 뒤를 돌아보고 있어요. 크라운은 우리가 종종 다른 일러에서 볼 때마다 보면 사복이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기본 복장은 우아한데 외모가 엄청 뛰어나가지고 사복 입었을 때마다 포텐이 폭발합니다. 사복 크라운이 안 예뻤던 적이 없어요. 그리고 에이드입니다. 이것도 진짜로 대형 아크릴이에요. 이게 얼마나 큰 거냐면 밑에 아크릴이 그냥 일반 크기예요. 일반 사이즈. 여기 회전 아크릴도 있는데 이거 이제 뒤에 선풍기 틀어놓으면 계속 빙글빙글 돌죠. 이런 것도 툭 쳐보세요 되어 있는데 띠용 달랑달랑 거리고, 도로 페스티벌이기 때문에 또 도로가 많아요. 얼굴 키링, 안경 닦기, 캔배지, 빠니, 태엽 인형도 있었는데 이것도 다 나갔나봐요. 여기도 부스고 보면 다 다른 작가분이에요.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기 우측 상단은 프랭크버거 때 콜라보 하셨던 분이죠. 귀여운 그림체. 이거는 통로에 올라가고 내려오는 계단 쪽에 있는 건데 이렇게 코스프레 하신 분들의 이미지가 써 있습니다. 행사 관람 끝났습니다. 그거 외에도 요격전이라고 해가지고 미니게임하고 경품 받고 이런 거 있는데 줄을 1시간 넘게 서야 돼가지고 그거는 그냥 못하고 왔어요. 이거는 화덕 피자집이에요. 우리 또 니케 행사 가면 피자를 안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피자랑 칠리 치즈 프라이 뭐 그런 거랑 생맥도 먹어주고요. 와, 근데 제가 먹어본 칠리 중에 제일 매웠어요. 한 열라면에서 틈새라면 사이 정도 맵기였는데 감티 중에 제일 맵다는 말이에요. 그냥 못 먹을 정도로 매운 건 아닌데 그래서 좀 특이했어요. 맛있었고, 아, 생양파도 있죠. 맞아요. 여기 바질 페스토까지 해가지고 향 좋고 햄 같은 토핑들이 전반적으로 다 싱싱해가지고 되게 좋았고, 얘는 마르게리타고 얘는 약간 살라미랑 뭐 그런 거, 얘는 버섯. 그래서 피자 먹고 카페 갔는데 여기 카페가 진짜 킥이었어요. 스마스 커피라는 곳인데 일단 입구에서부터 톨스토이가 적혀있길래 여기 뭐 하는 데지? 하고 들어가는데 그냥 카페 안에서 한 바퀴를 돌면 모든 포인트 포인트가 다 뭐랄까요, 제가 힙스터잖아요. 저를 만족시키기에 충분했어요. 정신이 나갔습니다. 일단 벽에 엽총이 걸려있고 이런 뭐 짚신 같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의자를 보드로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스피커를 좋아하기 때문에 찍었는데 사람 몸통만한 스피커도 있고요. 이런 건 뭐 카페에 종종 있는 경우 있죠. 괴짝 스피커라고 하는데 실제로 소리 나오는 거예요. 소품 아니고. 도어 스토퍼, 문을 멈춰 놓는 게 이제 망치로 해놨습니다. 그리고 벽에 조명이 있는데 이걸 낚싯대로 해놨어요. 낚싯대를 벽에 박아서 낚시줄을 늘어뜨린 다음에 거기다 조명을 연결했어. 그냥 미쳤습니다. 그리고 주문하는 카운터가 피아노인데 그 밑에는 이게 뭔지 모르겠는데 도대체 이거 맨홀 뚜껑 같은 건가? 그 뭔가 옛날에 수도관이 지나다녔을 것 같은, 아니면 서울 진입할 때 도시 명패 같은 건가? 뭔지 모르겠어요. 벽에 또 이런 게 기대져 있는데 이거는 뭐 압력계인지 수도 분배기인지 모르겠는데 또 이상한 게 있어요. 그리고 카페 갔으니까 커피 주문했죠. 뭐 초코 녹인 거랑 아인슈페너랑 아메리카노 이렇게 주문도 해줬고, 2층으로 올라가서 다른 자리 갔는데 말 안장도 있고요. 주전자도 벽에 걸려있고, 천장을 못 찍었는데 조명을 컵으로 만들어놨어요. 그러니까 컵을 이어 붙여가지고 거기다가 전구를 넣고 막 조명을 만들고, 여기가 이제 1층에서 2층 올라갈 때 시점인데 보시면 되게 좁죠? 티셔츠 95 M 사이즈 이상 입으시는 분들은 무조건 대각선으로 가거나 어깨를 엄청 움츠려야 됩니다. 굉장히 신기한 곳이에요. 제가 감탄하면서 사진을 많이 찍었는데도 못 담은 게 훨씬 많아요. 독특한데 이상한 특이한 취향들이 모든 곳에 다 담겨 있어가지고 저는 다음에도 가볼 것 같아요. 이게 어쩌다 보니 카페 이야기 더 길었는데 이제 굿즈 언박싱을 좀 하겠습니다. 그렇게 많이 사오진 못했어요. 근데 다들 너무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다 사고 싶긴 했어요. 일단 이번 행사 굿즈부터 가죠. 역시 테스트로 입장해가지고 받은 도로시고요. 이것도 입장 특전 중 하나인 홀로그램 티켓, 그리고 무산프로 도로입니다. 요거는 슈 데빌입니다. 네, 슈엔젤 아니고 슈 데빌이죠. 아까 보여드렸던 사진 중에 있던 건데 이거는 매달린 도로. 이렇게 매달리는 키링들이 되게 아이디어가 좋아요. 귀엽고. 요것도 아까 있었던 것 중에 하나죠. 최애 도로. 제가 또 최애 아이를 좋아해가지고 이거랑 이번 행사의 마스코트인 도로시가 합쳐져 있는 걸 보니까 안 가져올 수가 없더라고요. 부스별로 보면 코스어분들이 나눠주신 것도 있고 이런 거 부스별 명함, 무산프로님 공식 굿즈입니다. 이것도 원래 돈 받고 파는 건데 부스에서 홍보차 하나씩 뿌리더라고요. 좋죠? 그리고 대망의 리버렐리오입니다. 내가 굿즈 안 살라다가 너무 예뻐서 사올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바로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저는 그 아크릴 스탠드에 디오라마라고도 하는데 배경이 있는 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와, 근데 이게 배경이 너무 예뻐가지고 얘는 또 뒤에 해파리가 떠 있잖아요. 어우, 빡빡해. 나 얼마 전에 손톱 부러졌는데 또 부러지겠다. 부러질 거면 손톱이 부러져야지 리버가 부러지면 안 되지. 장갑 있긴 해요. 정교하게 뜯으려면 장갑 없는 게 편해가지고 이 아크릴 비닐 뜯는 순간이 참 설레면서도 귀찮아요. 오, 예술인데? 다 조립한 다음 보여드리겠습니다. 리버렐리오 완성. 예쁘고 우아합니다. 이걸 보자마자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요렇게가 오늘 행사에서 받아온 것들이랑 산 것들이고, 이제 이번 행사 말고 그 전에 것들도 있어요. 뭐가 좀 많습니다. 이거는 아마 이제 친구가 다른 행사 갔다가 받아온 이것도 명함이에요. 그 부스 명함이고, 이것도 도로롱이랑 슈로롱인데 이거는 이제 약간 볼 잡아당기면서 걸어놓는 모양이죠. 그리고 이건 친구가 교토 여행 가서 사온 거예요.
교토 바이퍼입니다. 그리고 강남 신세계 팝업 때 나온 건데 리뷰 안 한 게 있더라고요. 굿즈 정리하다가 뒤늦게 발견해가지고 무려 헨젤과 그레텔입니다. 나중에 픽업은 안 그렇겠지만 그리고 아크릴은 하나 가격에 둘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도로롱 랜덤 피규어. 귀엽구만. 우는 도로롱입니다. 이제 3개 남았는데 이거는 뽑기로 뽑아왔어요. 오, 도로롱. 도로시 많이 나오네. 이건 약간 미니 넨도 같은 느낌이네. 홍련. 귀엽네요. 홍련과 도로시는 또 유명한 앙숙 관계죠. 오, 과연 뭐가 많이 나왔을까요? 정답은 도로시. 대충 보여드리자면 아우, 행복하네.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도로도로 페스티벌 후기랑 굿즈 자랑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도 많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영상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또 봐.